새벽 2시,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선 강혜연은 온몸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꼈다. 일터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가 그녀를 짓누르고 감정은 더 이상 억누를 수 없을 만큼 벅차올랐다. 그런 혜연의 눈에 들어온 것은 예상치 못한 따뜻한 풍경이었다. 집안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이 놓여 있었다. 에녹. 혜연은 그의 이름을 부르며 눈가에 맺힌 눈물을 참지 못했다. 바로 그 순간 에녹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혜연의 곁으로 다가왔다. 하루의 피로가 말끔히 사라지는 듯한 그 미소는 그 어떤 말보다 위로가 되었고 혜연의 마음은 순식간에 녹아내렸다. 에녹은 그녀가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며 집을 청소하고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 두었다. 그의 배려는 혜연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. 정말 고마워, 에녹. 내 덕분에 이렇게 버틸 수 있었어. 혜연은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그에게 말했다. 에녹은 그런 그녀를 말없이 안아주었다. 그의 포옹은 따뜻하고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다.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야. 오늘은 힘든 일 다 잊고 맛있는 것 먹자. 에녹의 말에 혜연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. 그들은 함께 식탁에 앉아 천천히 대화를 나누며 음식을 즐겼다. 식탁 위로 흐르는 부드러운 대화와 웃음소리가 새벽의 고요함 속에 어우러졌다. 에녹이 만든 요리는 혜연의 입맛에 딱 맞았고 그녀는 그에게 끊임없이 칭찬을 건넸다. 이게 정말 내가 만든 거 맞아? 정말 맛있어, 에녹. 그녀의 칭찬에 에녹은 수줍게 미소 지었다. 그냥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한 거야. 에녹은 겸손하게 대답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혜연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다. 식사가 끝난 후 그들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커플 영화를 보기로 했다. 에녹은 혜연이 좋아할 만한 코미디 영화를 선택했고 두 사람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웃음을 터뜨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 영화 속 유머가 피로에 지친 혜연의 마음을 더욱 밝게 만들었고 그녀는 웃음을 멈출 수 없었다. 에녹, 너랑 함께할 때마다 이렇게 행복해. 혜연은 스크린을 바라보며 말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온전히 에녹을 향해 있었다. 에녹은 그런 혜연의 시선을 느끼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. 내가 너를 위해 항상 이렇게 할 거야. 너의 웃음이 나의 기쁨이니까. 에녹의 말은 진심 그 자체였고 혜연은 그 말에 마음이 뭉클해졌다. 영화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남은 음식을 함께 정리했다. 에녹은 자신이 만든 요리가 대단한 건 아니라고 겸손하게 말했지만 혜연은 그가 해준 모든 것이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. 정말 최고였어.
넌 요리 천재야, 혜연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. 그렇게 정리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다시 소파에 앉아 이야기꽃을 피웠다. 그들은 서로의 꿈과 희망, 그리고 미래에 대해 솔직하게 나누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하고 때로는 진지한 대화 속에서 더 깊은 유대감을 쌓아갔다. 우리가 함께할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? 혜연이 물었다. 에녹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하다가 그녀를 바라보며 답했다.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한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. 난 항상 네 곁에 있을 거니까. 그의 말에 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. 그 순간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에녹과 혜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. 그들의 마음은 하나가 되었고 힘든 하루가 끝난 후에도 서로의 존재가 주는 위안과 사랑 속에서 다시 힘을 얻었다.